여러분, 은퇴 이후의 삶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한 사람은 퇴직 후 바닷가 근처의 작은 집에서 커피를 마시며 여유롭게 하루를 시작합니다. 다른 한 사람은 새벽부터 고물수레를 끌며 하루하루 생계를 걱정합니다. 두 사람은 같은 해, 같은 나이에 퇴직했습니다. 하지만 그들의 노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. 오늘 우리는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노후 설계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 깊이 느껴보려 합니다. 키캡 일 실패 사례, 철수 씨의 하루는 언제나 어두웠다. 김철수 씨, 가명, 올해 육십칠 세. 삼십 년 동안 성실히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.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하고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일했죠. 오십오 세에 명예퇴직을 하며 퇴직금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. 잠깐 쉬다 보면 뭐라도 생기겠지. 그동안 너무 고생했으니까 이젠 좀 편하게 살자. 그는 계획 없이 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오랜만에 가족들과 해외여행, 친구들과의 술자리, 후배에게 한턱. 삼 년이 지나자 통장에는 오백만 원도 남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때부터 삶이 무너지기 시작했죠. 구직을 시도했지만 오십팔 세 중년을 반기는 곳은 없었습니다. 청소, 경비, 마트 물류 일자리를 전전했지만 체력은 점점 버텨내지 못했습니다. 결국 지금은 새벽 네 시에 고물을 줍고 점심은 도시락 한 개로 버티며 늦은 저녁엔 내가 뭐 잘못했을까 하며 텅 빈 방 안에서 홀로 맥주를 마십니다. 왜 그때 준비하지 않았을까? 그의 후회는 하루하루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. 키캡 이 성공 사례, 영희 씨의 노후는 제이의 전성기였다. 박영애 씨, 가명, 올해 육십칠 세. 그녀 역시 오십오 세에 퇴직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퇴직 전 오 년 동안 차근차근 준비를 해왔습니다. 직장 다니는 틈틈이 커피 바리스타 과정을 배우고 재무설계 강의를 들으며 월 지출과 연금 흐름을 계산해뒀죠. 퇴직 후엔 소일거리로 작은 북카페를 열었습니다. 크지는 않았지만 하루에 십에서 십오 명의 손님이 찾는 동네 주민들의 쉼터 같은 공간이었죠. 그녀는 말합니다. 돈을 벌려고 시작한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공간을 만들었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 좋아서 하니까 손님도 오고 수입도 나더라고요. 국민연금 플러스 북카페 수익 플러스 소액 임대 수입까지 더하면 월 이백팔십만 원. 그녀는 여행도 다니고 손주 용돈도 주며 노후를 풍요롭게 보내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표정입니다. 나이 들어도 내가 나답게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
키캡 삼 교훈, 삶의 차이는 계획에서 시작됐다. 두 사람 모두 젊을 때 열심히 살았습니다. 하지만 한 사람은 지금의 나만을 살았고 다른 한 사람은 미래의 나까지 생각하며 살았습니다. 철수 씨는 준비 없이 은퇴했고 노후는 고통의 연속이 되었습니다. 영희 씨는 작지만 꾸준히 준비했고 노후는 인생의 두 번째 전성기가 되었습니다. 키캡 사 결론, 노후는 기다려주지 않는다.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. 혹시 여러분도 나중에 준비하지 뭐 하고 있진 않나요? 노후는 갑자기 찾아옵니다. 그리고 그때 준비되지 않았다면 바꿀 수 없습니다. 전등 지금부터라도 내 소비를 점검하고 전등 국민연금, 퇴직연금의 흐름을 이해하고 전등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해보세요. 노후는 단지 오래 사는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입니다. 녹음실 마이크, 클로징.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사람에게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